아하, 반갑습니다 여러분. 얼마 전에 넷플릭스 위쳐 블러드 오리진이 공개되었는데요. 이번 영상에서 위쳐 시리즈와 관련해 여러분이 놓칠 수 있었던 중요한 떡밥들, 그리고 위쳐 시리즈의 방향성에 대해 소개하겠습니다. 본 영상은 블러드 오리진과 위쳐 시즌 일, 이에 대한 스포일러와 결말이 포함되어 있으며 개인적인 추측과 해석이 포함되어 있음을 밝힙니다. 아직 잘 모르시는 분들은 본 채널에서 미리 정리 영상을 참고하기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작합니다. 블러드 오리진은 위쳐 시즌 원으로부터 약 천이백 년 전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당연히 게롤트, 그의 스승 베스미어, 베스미어의 스승 데글렌보다 훨씬 이전의 이야기입니다. 또한 위쳐 시즌 투와 함께 이천이십 년의 제작이 이미 확정되었던 프리퀄입니다. 쇼러너 로런스 키트 히스릭이 총괄 제작하며 소설 원작자 안제이 사프콥스키가 프로듀서 겸 크리에이티브 컨설턴트로 참여했습니다. 즉, 원작자의 감수가 들어간 프리퀄 시리즈입니다. 안제이 사프콥스키는 처음에 의도했던 것과 같이 위쳐 세계관이 확장되는 것이 매우 기쁘다라고 소감을 밝혔는데요. 그의 말처럼 블러드 오리진에서는 위쳐 시리즈와 관련하여 엄청난 떡밥들이 풀렸습니다. 재밌는 사실은 비평가들의 평점은 바닥을 쳤는데 블러드 오리진은 현재까지 전세계 삼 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평점이나 세계 순위를 떠나서 이번 블러드 오리진이 앞으로 다가올 시즌들과 다음 프리퀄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그 떡밥들을 살펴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 바로 이틀린드의 예언입니다.
The time of the spheres is upon us. Worlds will eat worlds. Emerald skies, fire will summon a new dawn.
위쳐 세계관에서 이틀린드의 예언은 절대 빼놓을 수 없는 가장 중요한 예언입니다. 위쳐 시즌 원부터 시리가 트랜스 상태에 빠지면 이틀린드의 예언을 말해왔었습니다.
Verily, I say unto you, the era
The era of the sword and the axe is nigh. The era of the wolf's blizzard.
The time of the spheres is upon us.
The time of the white chill and the white light is nigh. The time of madness and the time of contempt.
지금까지 이틀린드의 어린 시절이 공개된 적이 한 번도 없었는데 블러드 오리진을 통해 처음으로 공개됐죠. 더 위쳐 게임에서는 이틀린드처럼 트랜스 상태에서 예언을 하는 알빈이라는 소년이 등장하긴 합니다. 중요한 건 이틀린드의 예언은 어떤 모습으로건 반드시 성취되었다는 점이죠. 그렇다면 넷플릭스 위쳐에서 역시 이틀린드의 예언이 그대로 성취될 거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바로 백색 서리 때문에 아인 쉐이드가 사는 지금의 위쳐 세계의 종말이 올 수 있다는 것. 그렇다면 다음 프리퀄이나 애니메이션 스핀오프 등에서 이틀린드가 현재의 시리에 대해 예언하는 장면을 볼 수 있을지도 모릅니다.
You are the lion cub of Cintra.
We must go, Your Highness.
두 번째는 진트레아입니다. 지금은 신트라로 불리지만 엘프의 옛 이름으로는 진트레아죠. 위쳐 시즌 원에서 천이백육십삼 년 신트라의 새끼사자 시리가 닐프가드의 침략으로부터 도망친 걸 다들 기억할 겁니다. 그때 함락된 신트라를 닐프가드가 점령하게 되죠. 위쳐 시즌 투에서 프린질라 비고의 도움으로 프란체스카가 이끄는 엘프들이 지금의 신트라, 바로 진트레아에 정착할 수 있게 됩니다. 현재는 닐프가드에 정복되어 인류가 다스리지만 한때는 엘프의 황금기를 누리던 곳이 바로 진트레아였기에 이곳에 다시 엘프가 모였다는 것 자체로 큰 의미가 있습니다. 그런데 재밌는 점은 진트레아 역시 본래는 드워프의 땅이었단 사실. 드워프들이 살던 곳을 엘프의 선구자 솔리아가 정복해 드워프들의 잔해 위에 진트레아가 세워진 겁니다. 한때는 엘프만의 아름답고 정교한 문화를 꽃피운 국가가 되었지만 엘프 역시 삼국으로 분열되어 천년이 넘는 전쟁을 치르게 됩니다. 이 전쟁의 종지부를 찍으려고 진트레아 왕이 나선 것이 바로 블러드 오리진의 배경입니다. 안타깝게도 천이백 년이 흐른 후 드워프를 정복하여 얻은 엘프의 땅은 인류에게 정복되었고 엘프들은 산과 굴로 도망치는 비참한 인생으로 전락하고 맙니다. 지금은 정복자인 인류를 엘프들이 혐오하지만 천이백 년 전 당시에는 정복자였던 엘프들을 드워프들이 혐오했죠. 알고 보면 인류가 저지른 짓거리를 엘프들 역시 과거에 똑같이 해왔다는 점.
We've been taking punishment from the likes of you for generations. Your world is built on our bones.
추가로 야스케르가 있는 곳은 북부 테메리아 군대와 엘프를 중심으로 한 게릴라 집단 스코이아텔이 전쟁이 붙은 시점입니다. 그동안 샌드파이퍼라는 별명으로 그가 많은 비인간들을 도와왔었죠. 인류를 혐오하는 스코이아텔이 왜 야스키르에게는 우호적인지 알 수 있는 중요한 장면입니다.
Why did you save me from the Temerians?
You're the Sandpiper, smuggler of elves to safety.
The Sun.
세 번째, 거석과 괴물입니다. 위쳐 시리즈에서 거석이 계속 중요하게 등장하는데요. 이 거석을 만든 자들과 목적이 블러드 오리진에서 밝혀졌습니다. 본래는 선조 드워프들이 풍요를 빌기에 만든 게 거석인데 이 거석을 이용해 다른 세계를 정복하고 엘프의 기근을 해결하려 합니다. 마법사 신드릴은 처음부터 풍부한 자원을 얻어 기근을 해결할 목적이었지만 황제 머인과 대언자 벨러는 자신들의 야망을 위해 사용합니다.
Civilizing any inhabitants who welcomed her empire and erasing those who would resist its glory.
어찌됐건 드워프가 바라던 것과 달리 다른 용도로 사용된 거석 때문에 아인 쉐이드가 사는 세계에 혼돈의 기운이 흘러들어오고 기존의 엘프 sorceress들의 능력이 약해지거나 이상증세를 겪게 됩니다. 또한 거석을 통해 이계의 괴물이 아인 쉐이드 세계에 넘어올 수 있다는 게 다시 한번 확인됐습니다. 위쳐 시즌 투에서 시리가 무의식적으로 거석과 공명하자 이계의 괴물이 넘어오죠. 또한 거석과 거석 사이를 포탈처럼 지나갈 수 있다는 것과 거석을 통해 시간을 초월해서 공간이동이 가능하다는 점까지 밝혀졌습니다.
블러드 오리진 쿠키 영상에서 아발라크가 시리를 보는 장면이 바로 그 단서입니다. 여기서 꽤 소름이 돋았는데요. 이미 아발라크가 위쳐 시즌 원부터 세계관에 관여하고 있다는 엄청난 떡밥을 보여줬기 때문이죠. 훗날 나오겠지만 시즌 쓰리나 시즌 포 이후에 시리를 돕는 조력자로 나올 인물이 바로 아발라크입니다.
Empress, the Book of Monolith. If I'm right, it allows travel not just between worlds. We could travel through time itself.
여기서 바로 네 번째로 넘어가겠습니다. 와일드 헌트의 수장 에레딘과 백색서리. 위쳐 시즌 투에서 와일드 헌트와 에레딘이 처음 등장합니다. 우리는 그가 왜 이계에서 나타나는지 궁금했습니다. 그 이유가 블러드 오리진에서 밝혀졌습니다. 예언자 벨러에게 속아 불모지 같은 이계에 갇혀버린 거였죠. 그렇다면 그가 시즌 투 동안 어떻게 생존하고 마치 유령처럼 등장하게 된 이유들이 시즌 쓰리나 다음 프리퀄에서 밝혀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어쩌면 이계에 머무는 동안 새로운 힘을 얻게 되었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미 벨러는 신비한 존재와 계약을 통한 혼돈의 마법을 얻었죠. 이 존재가 불멸의 어머니라 불리는 볼레스 메어일지 아니면 또 다른 신적인 존재일지는 좀 더 지켜봐야 알 것 같습니다. 중요한 건 벨러와 계약을 완료 후 백색 서리가 내리며 눈밭을 거니는 발자국 장면입니다.
Now you've transformed. What will you do with such wonderful chaos?
이미 여러 개의 거석이 세워진 후 아인 쉐이드 세계에 혼돈의 기운이 흘러들어오며 기존의 생태계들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아마도 이 때문에 백색 서리의 영향을 받게 된 것일 수도 있고 첫 번째 천구의 합 이후로 그 영향이 더 커졌을 거라고 봅니다. 게다가 시리가 스스로의 힘으로 거석의 관문을 열었기에 에레딘은 시리를 통해서 아인 쉐이드 세계로 넘어갈 수 있다고 확신하게 됩니다.
Child of the Elder Blood, starry-eyed daughter of chaos, join our hunt.
다섯 번째 천구의 합. 이미 거석들로 인해 두 세계의 균열이 생기더니 마지막 장면에서 주 거석이 파괴되며 다른 세계들과 융합하는 첫 천구의 합이 발생합니다. 이때 아인 쉐이드에게 가장 큰 위협이 될 인류가 넘어오게 됩니다.
Mankind now walked among elves.
Where am I?
블러드 오리진에서 소름 돋는 또 하나의 장면 중 하나는 바로 우리가 위쳐 게임에서 즐겨왔던 의뢰입니다. 첫 천구의 합으로 이계의 괴물들이 넘어오며 괴물 퇴치 의뢰 공고문이 붙기 시작하죠. 전 이 장면에서 위쳐쓰리 와일드 헌트 의뢰 추적하던 생각이 나서 너무 반가웠어요. 공고문이 붙었다는 건 괴물 사냥꾼을 모집하고 있다는 것이고 신드릴과 자카르가 시도한 위쳐의 시초를 바탕으로 본격적인 위쳐 만들기 실험이 성행하게 되었다는 걸 짐작할 수 있습니다. 아마도 다음 프리퀄이나 애니메이션에서 베스미어의 스승 데글렌보다 윗세대인 최초의 위쳐 수장과 각 교단 창설의 기원을 다룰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게 왜 굉장히 흥미로운 점인 줄 아세요? 바로 씨디피알의 개발작인 위쳐 포와 다음 위쳐 사가에서도 이것을 바탕으로 후속작이 나올 가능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미 위쳐 쓰리 와일드 헌터 차세대 버전을 통해 넷플릭스 헨리카빌 세트 미션에 등장했죠. 그렇다면 넷플릭스 세계관을 차용한 게임 위쳐의 이야기가 얼마든지 나올 수 있다는 겁니다. 또 여기서 알아야 할 점, 당시 누구도 사용 못한 불을 혼돈 마법을 통해 벨러가 처음으로 완벽하게 다루게 됩니다. 그런데 이후 위쳐 시즌 원에서 예니퍼가 불 마법을 다루죠. 심지어 리엔스는 불을 자유자재로 다룹니다. 즉 최초의 불마법 사용자와 금지된 이유가 밝혀진 겁니다. 그것은 이기에 있던 신비한 존재가 준 혼돈 마법이었기 때문이죠. 그렇다면 여기서 두 가지 궁금증이 생깁니다. 리엔스는 어디서 이 불마법을 배웠을까? 쿼터 엘프 예니퍼의 조상은 혹시 벨러와 관련이 있는 건 아닐까? 아니면 엘프의 피가 흐르기에 단순히 불마법이 가능했던 걸까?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나요? 무엇보다 블러드 오리진을 통해 천구의 합이 발생한 원인이 밝혀지며 기대할 부분이 있습니다. 아인 쉐이드 세계의 인류와 각종 괴물들, 골레스메어 같은 강력한 존재들이 넘어왔지만 인류 최강의 적 뱀파이어족이 넘어왔다는 겁니다. 그 덕분에 약 천이백 년 이후 게롤트에게 호의적인 고위 뱀파이어 레지스를 만날 수 있게 되죠. 소설 이후를 다룬 게임 위쳐에서는 뱀파이어 장로가 나오는데 그는 거의 신적인 존재에 가깝습니다. 어느 정도로 강한지 예로 들자면 뱀파이어 장로 눈빛 하나로 게롤트가 숨도 못 쉬고 영 점 일 초 만에 증발해버릴 수 있을 정도입니다. 감이 좀 오나요? 아무튼 블러드 오리진에서 마지막 즈음에 위쳐의 시초가 된 피알과 라크가 합방을 해서 임신을 합니다. 보통 임신이 아니고 이미 변이된 피알과 합방을 한 겁니다. 그 존재를 두고 이틀린느가 새로운 예언을 하죠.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태어난 아이가 최초의 위쳐 중 한 명인 클레프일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니면 고대 엘프 라라 도렌의 선조와 관련된 인물일 가능성도 있고. 베스미어가 새 위쳐를 만들려면 변이인자가 필요하다는 말을 합니다. 또한 페인 네웨드라고 불리는 고대 꽃은 고대 혈통의 피가 뿌려진 곳에서만 자란다고 언급하죠. 즉 천이백 년 전 고대 엘프의 혈통의 피가 있어야만 피어날 수 있는 꽃입니다. 다시 말해서 변이인자는 고대 엘프의 피가 주 원료라는 걸 짐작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라크의 아이는 최초의 위쳐 수장일 수도 라라 도렌의 조상일 수도 모든 가능성이 열려 있습니다.
Ian Sheath lost across the skies, cast adrift in time, ever searching for love, lost and left behind.
위 내용들을 종합해보면 위쳐 시즌과 투의 떡밥들이 풀림과 동시에 앞으로 위쳐 시즌 쓰리와 그 이후로 제작된 프리퀄 이야기가 전부 연결되는 엄청난 세계관이 확장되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미 위쳐 늑대 악몽에서 베스미어 스핀오프이자 프리퀄이 나왔고 현재 전체 관람과 위쳐 애니메이션이 제작 중에 있습니다. 잘 모르는 분들은 정리 영상을 확인하기 바랍니다. 늑대의 악몽은 시즌 투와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보는 게 좋습니다. 자, 타임라인을 살펴보면 위쳐 블러드 오리진이 제일 처음이고 그 다음 천백칠 년에서 천백육십오 년을 다룬 위쳐 늑대의 악몽, 그 다음 천이백육 년에서 천이백육십삼 년을 다룬 위쳐 시즌 원, 그 다음 천이백육십사 년을 다룬 위쳐 시즌 투입니다.
이 순서와 떡밥을 알고 위쳐 시즌 쓰리를 시청한다면 훨씬 이해가 쉬울 겁니다. 시즌 쓰리에서는 드디어 북부 르다니아 왕국의 라도비드 왕자와 스코이아텔의 리더 갈라틴, 사냥꾼 밀바, 청소년 집단 시궁쥐들이 등장할 예정입니다. 게롤트와 시리에게 엄청난 사건이 될 겁니다. 끝으로 위쳐 시리즈에서 각 시즌들과 함께 최초의 위쳐 수장과 데글렌의 젊은 시절, 각 구단의 탄생 기원, 게롤트 어린 시절 케어모헨 훈련 이야기, 이틀리느와 라라 도렌의 전설이 프리퀄로 나올 가능성이 열렸습니다. 과연 위 내용 중 어떤 프리퀄이 먼저 나오게 될까요? 다양한 의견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구독 옆에 종 모양을 눌러서 전체 알림으로 설정하면 더 좋은 영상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